안녕하세요. 오늘은, 오늘은 간단한 딱지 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. 먼저 첫 번째 색종이를 준비해서 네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 모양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뾰족한 부분이 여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다른 색종이를 여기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리고 펼치면 한 장이 완성됐어요. 다른 한 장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 두 장을 겹쳐서 놓은 다음에 아래 거부터 이렇게 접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, 이 마지막 부분은 여기에 틈에 끼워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딱지 접기가 완성이 됐는데요. 제, 제 동영상을, 제 딱지 접기를 영상을 원하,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